많은 분들이 실손보험 있고 암뇌 심장 보장하는 3대 진단비 보험 있고 수술비 보험 있고 주요 치료비 보험 있고 60세까지 보장되는 정기 사망보험금 있고 간병비 보험과 치매보험도 재가급여 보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험을 잘 준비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험 설계하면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3대 진단비 보험을 가입했기 때문에 안심합니다. 하지만 받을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이 참으로 많습니다. 첫 번째는 신경과 근육계 질환입니다. 루게릭병, 파킨슨병, 중증 근무력증, 말초신경염, 신경섬유병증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질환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몸의 기능이 서서히 마비됩니다. 걷지 못하고 손이 떨리고 말이 느려집니다. 결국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나 이 병들은 3대 진단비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패혈증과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패혈증, 루푸스, 류머티스, 관절염, 크론병, 강직성 척추염 등이 있습니다. 이 질환들은 면역 체계가 몸을 공격하는 병입니다. 생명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암, 뇌, 심장 범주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대 진단비 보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간, 폐, 혈관계 질환입니다. 간경화, 간부전, 폐섬유화, 폐부종, 만성 폐쇄성 폐질환, 말초혈관질환, 대동맥류, 말초동맥 폐색증 등이 있습니다. 이 병들은 오랜 기간 산소치료나 이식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3대 진단비에서는 진단 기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년간 치료를 받아도 보험금은 나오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내분비와 신장계 질환입니다. 당뇨합병증으로 인한 족부절단, 실명, 신경손상, 만성신부전, 투석 의존 상태 등은 평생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질병은 진단명 자체가 3대 질환에 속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약을 먹고 투석을 받고 계속 일상을 유지해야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큰 위기에 내몰립니다. 다섯 번째는 사고와 후유장애입니다. 교통사고, 낙상, 산업재해, 사지절단, 척수손상, 시력상실 등 몸의 일부가 영구적으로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고는 가정의 경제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진단비 중심의 보험은 질병만을 다루기 때문에 상해나 후유장애 상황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지금 말한 내용들은 치매가 아니기 때문에 치매 보험금도 나오지 않습니다. 60세까지 보장하는 정기사망보험금도 60세가 지나서 사망하면 보험금 나오지 않습니다. 3대 진단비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암치료비 보험, 2대 주요 치료비 보험에도 해당이 되지 않아 보험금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술비 보험은 금액이 크지 않은 경우가 많고 요즘은 수술을 하지 않고 약물 치료로 버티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수술비 보험의 체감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입원 일당 보험과 간병인 지원 보험은 또 모두 치료에 맞춰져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면 보험이 작동하고 퇴원하면 멈춥니다. 보상받는 금액이 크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더 문제는 집으로 돌아와 가족이 돌보는 시간이 시작되면 그때부터는 아무런 보장도 이어지지 않습니다. 실손보험도 마찬가지로 집에서 돌봄 상태에는 대책이 없습니다.
입원 일당 보험이나 간병인 지원 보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깨달은 분들은 최근 재가급여 보험을 추가로 가입하기도 합니다. 재가급여 보험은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뒤 시설이 아닌 가정에서 돌봄을 유지할 때 일정 금액을 지원받는 구조입니다. 즉 실제로 간병인이 집을 방문해야만 보험이 작동합니다. 이 부분이 불만인 분들은 요양원, 요양병원 부분을 추가로 또 가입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재가급여 보험의 문제는 이 구조가 비용형이라는 점입니다. 서비스를 신청할 때마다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자주 이용할수록 비용이 더 커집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 보험은 반드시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뒤에만 지급이 시작됩니다. 즉 장기요양 등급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돌봄을 받거나 그 전에 사망하면 아무런 보장도 없습니다. 현실에서는 등급 신청 전에 급격히 악화되거나 병원에서 퇴원 후 급사하는 사례도 있게 마련입니다. 그럴 경우 보험금은 한 푼도 지급되지 않습니다. 결국 이 보험은 돌봄을 시작한 사람을 위한 보험이지 돌봄이 필요해지는 사람을 지켜주는 보험은 아닙니다. 만약에 이 모든 보험을 합쳐서 월 보험료를 한 25만 원씩 20년을 냈다면 총 6천만 원 정도입니다. 부부라면 1억 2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3대 진단에 해당되지 않으면 진단비도 나오지 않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으면 수술비도 나오지 않습니다. 장기 요양 등급을 받지 않으면 간병비도 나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받는 보험금이 몇백만 원 수준일 수도 있고 아예 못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보험을 가입하게 된 걸까요? 첫 번째, 보험의 역사를 보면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실손보험이 등장하면서 실손하다면 충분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유행은 바뀌었죠. 실손 플러스 암뇌 심장만 대비하면 대부분 큰 위험이 해결된다고 믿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새로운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종신보험은 비싸다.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 사망보험금은 필요 없다. 가장의 책임기간만 보장받자. 이 말이 유행하며 정기보험이 주목받았습니다. 보험료는 싸졌지만 보장기간도 함께 짧아졌습니다. 그러자 다시 새로운 콘셉트가 등장합니다. 실손보험으로는 부족하다. 수술비 보험으로 보완하자. 이 시점부터 광고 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반복 지급, 건강검진 시 지급, 중복 가입 가능, 이런 말들이 사람들의 욕심을 자극했습니다. 하지만 수술하지 않으면 그 보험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한계가 드러나자 새로운 상품이 또 등장합니다. 이제는 치매보험입니다. 노후 불안을 자극하며 치매보험 붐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치매보험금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는 말이 퍼지자 다시 새로운 대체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간병인 지원보험, 재가급여보험이 그 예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한계에 부딪히죠. 등급을 받아야 한다, 서비스를 써야 한다, 조건이 복잡하다는 불만이 늘어나자 이번엔 치료비가 많이 든다는 새로운 불안을 자극했습니다. 그 결과 만들어진 게 암 주요 치료비 보험과 2대 주요 치료비 보험입니다. 그 결과 한 사람이 가입한 보험은 10개가 넘는 경우도 생기고 월 보험료는 20만 원, 30만 원, 부부라면 50만 원을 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보험이 대부분 치료 중심이기에 가족의 경제를 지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보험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요. 그런데도 가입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에 홀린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보험을 도박처럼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납입한 보험료의 몇 배, 뭐 용종만 제거해도 나옵니다. 반복 지급됩니다. 고액 치료비 문제 이 보험 하나로 해결됩니다. 이런 문장들은 마치 카지노 룰렛에서 확률은 낮지만 당첨금은 크다라고 유혹하는 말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무의식적으로 끌렸습니다. 보험이 아니라 베팅처럼 느껴졌습니다. 혹시 걸리면 이득이고 안 걸리면 다행이라는 도박의 문법이 보험의 언어로 바뀐 것입니다. 하지만 보험과 도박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도박은 돈만 있으면 언제든 다시 베팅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잃어도 내일 또 할 수 있습니다. 지면 다시 걸고 이기면 더 크게 겁니다. 그게 도박의 구조입니다. 하지만 보험은 다릅니다. 보험료를 낼 돈이 있어도 다시 가입할 수 있는 건 고객님의 건강이 남아있을 때입니다. 보험은 돈이 아니라 건강을 담보로 한 제도입니다. 한 번 병이 생기거나 진단비를 받으면 그 이후엔 대부분 추가 가입이 어렵습니다. 돈이 있어도 가입이 안 되는 보험. 이게 도박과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화폐가치 논리의 진짜 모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신보험은 화폐가치를 못 따라갑니다. 사망보험금 1억은 30년 뒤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 해지하고 그 돈으로 암보험을 드세요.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여기엔 큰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암진단비 3천만 원짜리 보험은 100세 만기면 화폐가치를 따라가나요? 질병수술비 30만 원짜리 특약은 30년 후에 어떨까요? 간병비 생활비 특약처럼 월 50만 원 지급되는 상품은 그때 가서도 한 달 생활비가 될 수 있을까요? 화폐 가치를 논한다면 모든 보험이 똑같이 가치를 잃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사망보험만 문제 삼습니다. 왜일까요? 사망보험금은 가족에게 남는 돈이지만 다른 보험금은 내가 받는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험은 필요 없다. 차라리 투자해라. 의료비 통장을 만들어라. 겉으로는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그 말에는 중요한 모순이 숨어 있습니다. 저축과 투자는 지속적으로 돈을 늘려야 효과가 있습니다. 매달 투자금을 늘리고 시간을 들여 자산을 키워갑니다. 그런데 보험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냥 내면 끝이다. 가입했으니 됐다. 즉 투자는 키우면서 보험은 방치하는 모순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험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할 설계 자산이 아니라 한 번 사두는 소비품으로 착각합니다. 결국 누구에게 가장 큰 손해일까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보험이 없어도 버틸 수 있는 자산이 있습니다. 병이 나도 치료비를 내고 돌봄이 필요하면 사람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보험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보험을 가볍게 생각하는 순간 그 손해는 상상을 넘습니다. 그건 단순히 내가 손해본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생계가 끊기고 남은 사람들의 인생이 흔들리는 문제입니다. 보험을 버린다는 건 가족의 안전망을 버리는 일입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험을 설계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부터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우선 실손보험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으로 3대 진단비 보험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3대 진단비로도 해결되지 않는 중대한 질병이 있습니다. 질병이나 상해로 심각한 후유장애가 남을 경우를 대비해 후유장애 보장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질병 80% 이상 후유장애 1억, 상해 후유장애 특약 1억 원 수준을 포함하면 치료 이후 생활비나 간병비 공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보장은 치료 이후의 생활비와 간병비를 대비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이거나 유병자이신 분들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준비 여부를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보험은 일정 기간 동안만 보장을 제공하기 때문에 기간이 종료되면 보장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보장을 원하신다면 상해, 질병보장 범위를 어떻게 구성할지 전문가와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지나 변경은 반드시 기존 계약과 조건과 손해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간병에 대한 것입니다. 치매 진단을 받거나 간병이 필요한 시기는 대부분 노후입니다. 그때는 스스로를 돌볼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나를 돌봐달라 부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돈이 없다면 결국 누군가의 돈을 써야 하고 그 돈을 쓰는 사람은 경제적으로 무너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때 보험이 역할을 합니다. 암뇌 심장질환으로 진단을 받았다면 그 진단비가 간병비가 됩니다. 3대 진단비에 해당하지 않는 중대한 질병이라면 질병 80% 이상 후유장애로 진단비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중대한 후유증이 생겼다면 상해 후유장애 진단비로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 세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상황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이 가족의 재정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간병이나 생활비를 일시적으로 지원해 준 경우 사망보험금은 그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을 때는 보유자산을 활용한 금융수단이나 주택연금 등 다양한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련한 자금으로 치료비를 충당하고 이후 사망보험금이 가족의 재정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족의 재산 구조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망보험금은 1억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금액보다 구조가 더 중요합니다. 간병 치매보험을 나누듯 사망보험금도 현실 가능한 수준부터 점진적으로 준비해 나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망보험금은 단순한 사망 대비금이 아니라 가족의 경제적 복원력과 사랑을 지켜주는 자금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험설계사 허민이 말하는 간병설계의 핵심 원리입니다. 모든 문제를 나 혼자 해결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누구에게 의지하기 싫고 끝까지 스스로 해내고 싶은 마음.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러지 마세요가 아닙니다. 외길만 고집하지 말고 선택지를 만들어 두라는 겁니다. 치료를 받아야만 보험금이 나오는 구조의 문제는 언제 치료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진단을 받아도 치료 날짜가 미뤄지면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중대한 질병이라면 치료 접수는 누가 합니까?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가족이 대신해야 할까요? 치료 일정이 몇 달, 몇 년 뒤로 밀린다면 그 기간 동안의 비용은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더 이상 치료를 받고 싶지 않을 때 혹은 치료비가 보험금보다 더 클 때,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치료 중심 보험의 한계입니다. 보험은 치료를 조건으로 걸지만 현실은 그 치료를 감당할 수 없는 시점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보험은 치료비가 아니라 선택권을 지켜주는 구조여야 합니다. 치료를 해도 하지 않아도 가족이 버틸 수 있는 설계. 그게 진짜 보험이고 그게 인생의 안전망입니다. 다 쓰고 죽어라. 자식들에게 남겨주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들어봤습니다. 한때는 멋진 말처럼 들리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진단자금과 사망보험금을 합쳐 1억 원을 물려받은 사람과 아무것도 물려받지 않은 사람을 비교해 봅시다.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이 후손에게 이어지는 방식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억 원을 물려받은 자녀는 그 돈으로 대출을 상환합니다. 원금과 이자를 더 이상 갚지 않아도 됩니다. 그 덕분에 그 돈으로 부모님 간병이나 돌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대출을 모두 갚은 부동산은 이제 부담이 없는 자산이 됩니다. 그 집을 주택연금으로 전환해 노후자금이나 간병비로 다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는 자신도 같은 방식으로 보험을 설계해 다음 세대에게 물려줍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떨까요? 부모님이 보험을 여러 개 준비하셨다 해도 정작 치료비 중심의 보험만 있었다면 남겨진 가족은 너무 쉽게 흔들립니다. 병원비는 나오지만 퇴원 후에 돌봄비, 생활비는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결국 그 부담은 가족의 몫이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간병비를 자기 월급으로 감당해야 하고 그 사이 빚이 늘고 생활이 무너집니다. 처음엔 효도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적 압박이 원망으로 바뀌고 가족의 대화가 줄고 마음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이런 일은 실제로 너무 많습니다. 부모님은 보험이 있다고 믿었지만 가족은 받을 수 있는 게 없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됩니다. 보험은 결국 가족이 버틸 수 있게 만드는 장치여야 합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남겨진 가족이 서로를 원망하지 않게 하는 장치. 그것이 진짜 보험의 역할입니다. 이 구조가 제대로 설계되어야 가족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말하는 가족 중심 보험 설계의 진짜 목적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험은 어렵고 복잡하지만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믿을 만한 보험 설계사를 찾고 계시다면 제가 여러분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2006년 경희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같은 해부터 보험 설계사로 일하기 시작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보험의 본질은 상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진심으로 상담하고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보험설계사 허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